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출애굽기 1장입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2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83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시작해서 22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부아와 십브라 그리고 바로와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죄송해요. 설교 전에 명절 잘 보내고 오셨습니까? 네. <laughs> 네. 저 명절 때 마다 느끼는 건데 명절 전과 후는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명절 전에는 이렇게 일이 많아서 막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좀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명절이 지나고 나면 체중계 위에서 위기를 느끼고 내려옵니다. <laughs> 이번에도 최대한 안 먹겠다고 노력했으나 실패했어요. 네, 그래서 <laughs> 제 연약함을 좀 보면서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제발 더 이상 이렇게 최고치를 찍지 않도록. <laughs> 네. 자꾸 옷이 이렇게 작아지고 있어요. 네. <laughs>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이제 웃는 이야기는 좀 여기까지만 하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이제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으로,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사실 되게 암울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그냥 성경 안에 있는 이야기로서 다른 사람이 겪고 있는 이야기로서 보면은 사실 그냥 이런 좀 잔혹한 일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한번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가정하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애굽 사람이든 아니면 내가 히브리 사람이든지 간에 지금 이 상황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현실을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고 있다면 이건 굉장히 잔인한 일입니다. 어느 집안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남자면 죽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여자면 살아남아요.
그런데 남자 여자 뭐 비율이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지금이야 아이가 태어나는 그 상황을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뭐 초음파나 이런 걸로 봐서 미리 그 아이가 아들인지 딸인지 확인 가능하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 그런 기술도 없었어요. 아이가 태어난 이후에 그 아이의 성별을 확인하고 이제 이 아이를 살릴지 죽일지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를 임신한 산모들은 굉장히 큰 두려움에 처해 있었겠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지금 이 본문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왜 하나님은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지, 그리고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사람들은 왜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를요. 그런데 저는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토록 암울하고 이토록 어둡고 이토록 괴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게다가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또 다른 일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전 이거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이 어떤 때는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맞아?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는 거 맞아? 어떻게 이렇게 악한 일들이 성행하고 어떻게 이렇게 힘든 시간들이 우리에게 허락되지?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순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수많은 어두운 순간 가운데에도 누가 일하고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믿어야 될 부분은 그겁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동시에 그 하나님은요, 결국 그 모든 일을 합쳐서 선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죠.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거는 이쪽에서 일어나는 선한 일이 저쪽에서 일어나는 선한 일들이 모여서 하나의 큰 선을 이루어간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성경 안에 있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그보다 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모두 부족하고 모두 죄악 가득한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이루어 나갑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뭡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안에 누구도 예수님의 억울함을 풀어주고자 한 사람은 없었어요. 누군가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 도망쳤고, 누군가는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을 모함했고, 누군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내가 살아남기에 자신의 생존을 위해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 안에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아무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국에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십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 아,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하게 돌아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일을 결국 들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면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람의 악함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보이고 있는 그 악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실패할 거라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들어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그 수많은 시련과 어려움들도 우리는 다른 눈으로 볼 수 있게 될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놓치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될 겁니다. 저는 우리 주안중앙교회 모든 청년부 여러분들이 그런 귀하고 복된 신앙을 가지고 어디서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애굽 왕이 굉장히 충격적인 명령을 내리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15절부터 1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아멘. 저 사실 이 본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왜 산파가 히브리 사람들, 그러니까 히브리인인 사람 중에 한 명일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면 원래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들과 같은 핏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 이 사람들이 누구 명령을 따르고 있어요? 애굽의 바로의 명령을 따르고 있는 걸 봐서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에 속했는지 안 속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건 히브리 핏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당시 애굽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천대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산파가 아이를 낳을 때 보면은 아이가 피덩이처럼 나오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피라고 하는 게 굉장히 경건하지 못한, 깨끗하지 못한 그런 걸로 구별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특수한 어떤 직업적인 그 분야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왕이나 어떤 높은 직위의 사람들에 의해서 명령에 의해 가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애굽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노예의 피를 내 손에 묻히고 싶은 사람들은 아마 거의 없었을 겁니다. 아무리 왕이 명령이라고 할지라도요. 그래서 그 천한 일들은 그쪽 출신의 노예들, 그쪽 출신의 어떤 그 직위가 낮은 사람들에게만 이 일을 아마 허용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노예 안에서도 급을 나눴거든요. 이런 일들이 사실 나중에 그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벌어집니다. 유대인들도 자기네 집안에 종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유대인이면서 종인 사람들이 있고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면서 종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 두 사람이 하는 일이 달랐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밖에서 누가 와요. 그러면 그 손님을 당시에 맞이하는 방법이 집주인이 노예를 시켜서 뭐하냐, 그 사람 발을 씻겨줬어요. 발을 씻겨주는데 그 발을 씻겨주는 일을 할 때 그 유대인들은 유대인 노예에게는 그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누구에게 시켰어요? 이방인이면서 노예인 사람들에게 시켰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끼리 이걸 시키면 이건 그 사람에게 정말 큰 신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천한 일 같은 경우는 자기가 생각했을 때 노예 안에서도 급이 더 낮은 사람한테 시켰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지금 산파가 아이를 낳으러 아이를 받으러 가야 되는데 자기들 안에서는 그걸 할 사람이 없으니까 히브리 사람 중에 두 사람을 뽑아가지고 보낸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 이 두 사람이 가서 그 아이를 받는 그 장면을 잘 보면은 이 여인들이 왕에게 명령을 명확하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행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게 17절부터 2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핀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지금 보시면요, 이 산파들이 가서 남자아이면 원래 죽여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혹시 그 태아를 죽이는 거 본 적 있습니까? 그게 지금도 북한에서 일어나거든요. 북한에서는 그 장애인이 한 명도 없어요. 이유가 뭘 것 같아요? 거기는 장애 갖고 태어나면 그 아이를 그 자리에서 죽입니다. 근데 아이를 죽이는 건 간단해요. 그냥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이를 뒤집어 놓으면 됩니다. 그럼 아이가 숨을 못 쉬거든요. 그럼 아이를 그 자리에서 죽일 수 있어요. 그리고 산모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산모가 아이를 낳고 나면은 자기 아이를 받은 의사에게 물어본대요. 일 없냐고. 그런데 일 없다 그러면 다행히 아이가 살아있는 건데 아무 말도 안 하면 그 아이는 장애가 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들을 너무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산파들이기 때문에 산파들에게 명령을 내는 겁니다. 아이 태어났을 때 아들이면 뒤집어 놓으라고요. 애가 죽으니까요. 그런데 산파들 입장에서는 이런 고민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바로의 이야기를 들을 것인가, 아니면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시는, 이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가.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지금 황제의 명령과 노예의 신 중에 원래 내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 누구 말 들을 것 같습니까? 보통은 황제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은 당장 우리 집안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당장 내 목숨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왕을 속이는 쪽을 택했어요. 왜일까요?
전 이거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경외하다는 게 그런 거예요. 단순히 그냥 하나님을 존경했다, 존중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건 뭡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한번 밖에 나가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일을 해보세요. 그럼 그 사람들이 두려워하나? 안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해도 그들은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기에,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전혀 없기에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하면 코웃음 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하나님 좀 보여달라고, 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너나 하나님 믿으라고, 그런 이야기 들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이 있다는 걸 지금 믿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습니까? 근데 저는요, 이 믿음이 이들에게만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믿음은 사실 누구한테도 있습니까? 바로에게도 지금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가 왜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굽 백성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뭐가 늘어나는 거예요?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죠. 그럼 이때 당시에는 사람 숫자만큼 할 수 있는 양의 일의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원래 우리에겐 이득이에요. 원래 우리에겐 좋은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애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는 노동력이 더 늘어나는 건데요. 그러면 이전까지는 무언가 할 때 일주일 걸렸던 일이 얘네들이 많이 숫자가 늘어나서 2배, 3배가 되면 2, 3일이면 끝낼 수 있는 겁니다. 내가 건물 지을 때도 원래 이전까지는 막 10년, 20년 들었는데 이제 얘네들의 숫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한 번에 일 시키면은 건물 짓는데 이제 한 5년 안짝으로 끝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노예가 늘어나는 게 너무 좋겠죠. 그래서 그들이 늘어나는 걸 원래 안 막아야 정상입니다. 게다가 뭐 그들과 우리 애굽 사람들이 섞여 삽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완전 땅이 구분되어 있거든요. 그들은 고센 땅에 살고 있고 우리는 애굽 본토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과 우리가 섞여 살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그곳에서 아무리 커지고 아무리 강대해져도 그들은 그냥 노예로서 우리가 강한 군대로 그들을 찍어 누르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애굽 왕은 그런 그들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왜 두려워할까요? 성경에 분명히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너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요. 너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고요. 그 왕자가 생각하기에도 야, 이대로 가다가는 저 노예들이 우리 숫자를 압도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들의 어떤 인구수가 점점 불어나는 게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일정 기간 동안 여기서 이 산아 제한 정책을 펼쳐가지고 이 안에 있는 인구수를 좀 조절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꺼낸 겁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애굽 왕이 그런 생각을 하자마자 벌어진 일이요, 인구수가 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서 애 어떻게 해서든 죽여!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산파들이 그 일을 거절하는 겁니다.
그러니 애굽 왕도 그리고 산파들도 지금 이 이스라엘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일반적인 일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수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까? 저는 그 근거를 창세기에 있는 말씀에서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하나님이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너희가 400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할 거야. 그런데 애굽의 종살이를 한 뒤에 너희가 400년이 지나면 내가 그 민족들을 데리고 나와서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을 내가 너희에게 차지하게 해줄게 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일이 한두 세대가 지나면 이루어져야 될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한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더욱더 그들의 숫자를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이들을 늘어나게 하는 목적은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고 차지해서 그 땅의 주인이 될 수 있을 만큼의 숫자로 늘려놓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방해하겠다고 애굽 왕이, 바로의 군대들이 또 산파들이 와서 그걸 방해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나 이거 안 할래요, 빠졌어요. 근데 누군가는 그걸 기어이 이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립니다. 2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실제로 이 일은 성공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애굽의 남자 아이들이 다 나일강으로 집어 던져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그 나일강 안에서 살아남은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요. 그리고 여러분 잘 기억하시겠지만 하나님은 그 모세를 통해 어떤 일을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킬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마치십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리더십 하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지나 가나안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분명 이 안에 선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안에 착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십브라와 부아도 왕의 명령을 어긴 것 그 이상으로 뭘 해줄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자기를 던졌습니까? 자기를 희생시켰습니까? 아닙니다. 그저 그럴듯한 이유를 대고 이 일에서 빠지는 것, 그게 그들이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물론 그건 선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선한 일이 상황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 선한 일이 애굽 왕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성경 안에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지금 애굽의 바로 왕이 정말 악한 마음으로 가득 차서 수많은 아기들을 아무 이유도 없이 죽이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뭘 하고 계신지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버려진 아이 중에 한 아이를 택하셔서 갈대 상자에 들어가 그 아이가 애굽의 공주의 눈에 띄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애굽의 아주 좋은 교육들을 받으면서 그가 애굽의 왕자처럼 자랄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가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양육을 받으며 자랐기 때문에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마음 속에 있는 그런 중심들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삶을 헌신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를 신앙교육할 수 있게 그런 모든 여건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은요, 창세기에서 그의 자손들에게, 그의 백성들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차근차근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방해하려고 해도, 악한 세력이 아무리 방해하려고 해도, 아무리 어려운 일들이 눈앞에 펼쳐져도 그분의 뜻은 위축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뜻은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분의 뜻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일이 결국 그 모든 일을 합쳐서 선한 일을 이뤄가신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바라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때때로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맞나? 왜 하나님이 저 악을 가만히 두고 계시지? 왜 하나님께서 이 혼탁한 시대 속에 아무것도 안 하고 침묵하고 계시지? 왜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 가운데 이 어려운 순간 왜 아무 대답도 안 하고 계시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시지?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시련과 어려움을 허락하시고 왜 내 삶에 그런 힘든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거지? 수많은 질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수많은 질문들의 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다 들어서 다 합쳐서 그 모든 일들이 다 지나가게 하신 이후에 그 뒤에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뜻 하나로 뭉치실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거예요. 이게 내가 너희를 붙들기 위해, 너희 함께하기 위해 너희에게 준비한 내 뜻이라고요. 물론 그게 누군가에게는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게 누군가의 마음에는 큰 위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혹은 누군가에게는 상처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내가 상처를 받거나 받지 않거나 이런 마음, 어떤 이런 상황 가운데 놓이는 것보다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더 옳은 일이라는 것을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야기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모세는 탄생할 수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기서 펼쳐지지 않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어지지 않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 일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합니다. 하나님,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자유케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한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준비했고 내가 지금도 일하고 있고 내가 앞으로도 너희를 위해서 하는 일들이 있다. 기다려라. 그리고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 일은 일어났습니다. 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의 메시지가 지금도 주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실 거예요. 알아서 해. 언제까지 내가 너희 뒤를 봐줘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그 기도글을 들으면서 알아, 내가 다 준비하고 있어. 알아, 내가 다 이끌어가고 있어. 알아, 내가 결국엔 선한 뜻을 나타낼 거야. 결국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결국엔 내가 너희를 들어설 거야. 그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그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해피데이 청년부도 같이 합니다. 해피데이를 하게 되는데 해피데이를 할 때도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각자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고 그 사람들과 관계 맺게 하신 가장 큰 이유는요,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다는 모습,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모습이요, 누굴 통해 전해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아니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요, 그 악한 일을 눈으로 보면서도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힘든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과 함께 섞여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살면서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옳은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이 어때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런 일을 해내게 된다면 저는 믿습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은 악함 중에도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악함 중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눈으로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걸 누군가가 알고 알려줄 수 있다면 사람들은 깨닫겠지만, 만약에 그걸 누군가 알려주지 않아요. 그냥 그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두신 거예요. 저는 우리 주안중앙교회 모든 청년부 여러분들이 그런 사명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그렇게 생명을 전할 수 있고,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뜻이, 선하신 뜻이 결국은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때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내가 일을 하든 하지 않든 일어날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뜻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깨닫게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확인시켜주는 건 누가 할 일입니까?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귀한 일에 순종할 수 있고 쓰임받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